이 문제의 다른 풀이를 해보겠습니다. 미분을 사용하지 않고 해보겠습니다. 요 에프엑스 요 부분을 인수분해 해가지고 요렇게 바꾸는 것까지는 똑같고요. 그 다음에 음, 이분의 일에서만 따지니까 뭐 거기 그 근처에서만 따질게요. x 증감표 비슷한 건데 이분의 일에서 그리고 이분의 일보다 조금 작은 곳 이렇게 쓸까요? 그리고 조금 더 큰 곳 왼쪽 오른쪽에서 뭘 할 거냐면은 사실 요 이 근처에서 얘는 어차피 양수예요. 부호를 바꾸지 않아. 얘가 부호를 바꾸는 거지. 요 놈이 요 놈이 부호를 바꾸는데 지수가 이런 게 붙으면 어떻게 될까를 보는 거예요. 자, 우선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란 요 괄호 하나짜리 괄호 하나짜리는 여기서 영이고 요 조금 왼쪽에서는 음이고 조금 오른쪽에서는 양이죠. 그런데 그렇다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n 플러스 일은 어떻게 될까? 그게 여기다 쓰지 말고 여기다 쓰자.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n 플러스 일은 과연 어떻게 될까? 이게 두 가지로 갈라야 돼요. n이 짝수일 때는, n이 짝수면 요 지수가 홀수가 되죠. 홀수가 되니까 요 부호, 여기 있는 부호를 그대로 따라가요. 그런데 n이 홀수가 되면 요 지수가 짝수가 되니까 항상 플러스가 되죠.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, 어, n이 짝수인 경우 이거 일 번이라 그러고 홀수일 때를 이 번이라고 할게요. n이 짝수일 때는 이렇게 생겼다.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영인데 그 밑에 그 왼쪽에서는 음수고 x축에서 그 오른쪽에서는 양수고 이렇게 생겼다. 극소가 아닌 거죠. 그 다음에 이 번인 경우는 n이 홀수인 경우에는 x축에서 이분의 일에서 이렇게 만나는데 왼쪽에서도 양수, 오른쪽에서도 양수, 그런 함수값을 갖는다. 극소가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n이 홀수일 때 극소값을 갖는다라는 거를 미분을 사용하지 않고도 찾아낼 수는 있습니다. 추천한다기보다 이렇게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미분을 하는, 미분으로 하는 게 조금 더 뭐 안전하다 그럴까? 확실하다 그럴까? 그런 것 같긴 합니다.